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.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. 한참을 망설이다 용기를 내.
저 혹시 혼자 오셨어요? 괜찮으면 잠깐 앉아도 될까요?
I see you walk my way. There's nothing I can say but
감사합니다. 이렇게 뭐 메이크업하고 머리 이렇게 만지고 오면은 <laughs> 멋있다고들 해주세요. 네. 네. 그렇게 막 인기 있는 그거 아니었어요. 어릴 때는 그냥 말라가지고 키만 삐쩍 크고 또 안경도 이렇게 꼈었어요. 지금은 그 라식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공부할 것 같이 생겼어가지고 이렇게 막 여자들이 막 따라다니고 이러지는 않았어요. 저는 이제 드림이라는 드라마 때부터 이제 권투 배우기 시작해서 그 바로 이어서 영화까지 하게 돼서 한 1년 정도 권투하게 됐던 것 같아요. 네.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좀 달달하고 생크림 많이 올라가고 어릴 때 그런 거 좋아했는데 점점 이렇게 좀 쓰고 진한 커피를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와인도 처음에 이렇게 좀 sweet한 화이트 와인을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좀 이렇게 굉장히 진한 레드 와인을 좋아하게 되는 것처럼 약간 맛이 커피도 좀 그런 것 같아요. 네, 음악 좋아하는데 편식을 해서 듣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사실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라디오를 제일 좋아해요. 라디오에서 뭐 장르 구분 없이 이것저것 들을 수 있고 또 제가 찾아 듣지 못했던 뭐 옛날 노래라든지 예상치도 못했던 노래들이 저를 좀 즐겁게 하는 경우들도 있고 해서 라디오 그냥 듣는 것 같아요. 뭐 특별하게 막 장르 구분 없이. 저 진짜로 바다 낚시 한번 데리고 갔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남자가 뭔가를 잘 할 수 있다 뭐 이런 모습, 의외의 모습. 제가 직접 회를 뜨거든요. 회도 이렇게 <laughs> 한 주고.
바다 낚시하면서 <laughs> 수영복. 네, 그건 따로 해수욕장을 가서, 네, 해수욕장 가서. 여보세요? 어, 알았어. 아, 가죠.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잠깐, 손 좀 연락 주세요.